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추석 명절 음식을 만들었는데 소개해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하나하나 소개할게요. 오징어 튀김입니다. 새우 튀김입니다. 고구마 튀김이고요. 야채 튀김입니다. 동태전입니다. 고기육전입니다. 동그랑땡입니다. 전입니다. 두부전입니다. 도라지 고사리 파란나물입니다. 콩나물하고 무나물입니다. 고기산적입니다. 문어하고 오징어하고 홍합산적입니다. 삼겹살 수육입니다. 끓인데요. 한우 소고기하고 홍합하고 조개하고 무하고 어묵하고 곤약하고 두부입니다. 탕국 끓입니다. 송편입니다. 영상으로라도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맏며느리이자 외며느리가 되어가지고 혼자서 일하는 게 힘들긴 하지만 가족들이 맛있게 먹어주고 요리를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명절 음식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부산아지매 레시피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